자, 네 번째 판 시작합니다. 현재 2승 1패.
쓰랄. 그 상대는 안두인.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말고기 돌기가 나의 패배를 먹어요.
워해머를 위하여.
네. 나의 패배를 드셈. 자, 해보자. 아씨, 시작 사수는 안 좋은데. 사제 상대로. 양조사를 이번에 초반에 꺼내볼게요. 그래도 될 것 같아요. 이번엔. 양조사 초반에 꺼내봐도 되겠다.
괜찮을까?
아닌가? 차라리 좀 방심하게 해서 불꽃의 토템을 좀 일찍 꺼낼까요? 아니다. 네. 좀 방심하게 하자. 아, 그렇지. 이럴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이럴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그 다음에 양조사 꺼내도 되잖아. 얘가 이번 턴에 안 죽으면. 이번 턴에 죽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. 좋아. P3짜리. 아, P3짜리지만 그거구나. 그거구나. 하지만 얘한테 힘을 쓸 순 없고.
한잔하지, 친.
자, 해보자.
다들 선생님에게
보라빛 여교사다.
가르쳐 주십시오.
자, 성스러운 일격.
가르쳐 주십시오.
지금 순식간에 밀려고 하는 거죠, 지금 이거. 어떻게 할까? 용암 폭발을 쓸까? 아니면 지금 범폭이냐? 안 돼. 아, 이거 지금 범폭이 운인데? 솔직히. 지금 쓴다면. 아이씨, 천발 안 나왔네. 운에 걸어봐야 되나? 지금 안 하면 얘 회복돼가지고 좀 힘들어지거든요? 잠깐만, 그래 보자. 한번.
아이씨! 역시 난 운에 버림받은 자. 다 있던 거 알죠, 지금? 2, 3인데 다 있던 거 알죠? 아이씨.
타딩고
센진. 아, 안 좋다, 안 좋다. 안 좋다. 아, 일단 턴을 넘기자, 이렇게.
만능 스페너 좀 던져주세요.
아, 또 고친다, 고친다. 질 것 같아요, 이번에는. 아, 얘가 너무 이런 타이밍에 나왔네.
종자여, 내게 오라. 준비됐습니다.
종자여, 내게 오라. 네, 이번 판은 질 것 같아요. 계속 밀린다. 그걸로 얘를 못 건네면서 완전히 지금 그게 됐어요. 네. 자, 야, 패배를 인정할까, 이번 판은? 사수를 걸고, 얘 꺼내고, 아씨, 또 이렇게 쳐주지도 않아, 씨. 얘를 애초에 노리고 쓴 건데, <laughs> 둘 다 빗나왔어요, 지금. 자, 포기하긴 아직 이르죠, 그래도. 마음의 눈. 또 이걸 불꽃 토템 바로 가졌으면 또 대박인데, 얘는. 이런 상황에서. 그러면 그냥, <laughs> 아씨. 아, 운에 버림받은 자.
넌 못 지나간다.
빛이 나를
아, 끝이다, 끝이다. 아, 파괴. 항복아, 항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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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복. 안 와. 아휴. 운에게 버림받은 자.